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약왕호우입니다. 오늘은 충격적인 금리동결, 월급보다 비싼 이자에 3억 9천 폭락까지 온 부동산 상황, 경기도 하남시의 손해라는 주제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먼저 2월 2일 주요 부동산 상황에 대하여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미국 연준이 4연속 금리 동결을 선택하였습니다. 여기에 올해 상반기에는 금리 인하는 없다는 식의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미국 연준은 2001년 이후 최고 수준의 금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의 물가 상승률이 연준에서 목표하던 2%가 되지 않았다는 점과 일자리 성장이 아직까지도 건실하다는 점을 근거로 아직까지는 인플레이션이 잡혔다는 확신을 주지 못해 금리 인하는 시기상조다라고 선언하였습니다. 시장에서는 2024년 3월부터 금리 인하를 시작하여 2024년 연말에는 4.6%까지 금리가 하락하길 기대했으나 꿈같은 소리가 되었으며, 부동산 투기꾼들은 금리 인하를 빌미로 2024년은 부동산 폭등의 해라고 기대했지만 금리 동결은 이제 그들의 투기 자산은 끝장날 일만 남은 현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부동산 상황에서 경기도 하남시의 아파트 실거래 상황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파트는 경기도 하남시에 위치한 망월동 미사강변 센텀 팰리스 아파트입니다. 강일역까지 도보로 10분 걸리는 역세권 아파트로서 2016년도에 준공한 1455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7년 부동산 폭등 전에 실거래가가 5억 후반대에 형성되어 있었으나 2021년 부동산 폭등 시절에 10억 9천만원의 실거래가 되어 두 배나 오르는 엄청난 상승을 기록하였으며, 이렇게 폭등한 가격은 2023년 8억 9,500만원에 실거래되면서 18% 폭락을 기록한 상황입니다. 2021년 폭등 시절과 비교시 1억 9,500만원이나 떨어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하락 중인 경기도 하남시의 아파트 실거래가는 신장동 백송 한신아파트입니다. 하남 검단 산역까지 도보로 5분 걸리는 초역세권 아파트로서 1994년도에 준공한 641세대의 중형 구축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7년 부동산 폭등 전에 실거래가가 2억 중반대에 형성되어 있었으나 2021년 부동산 폭등 시절에 6억 500만원의 실거래가 되어 약 3배 이상 폭등을 하였으며, 이렇게 폭등한 가격은 2024년 3억 9,500만원의 실거래되면서 35% 폭락을 한 상황입니다. 2021년 폭등 시절과 비교시 2억 1천만원이나 떨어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폭락 중인 경기도 하남시의 아파트 실거래가는 미사강변 하우스 디더레이크 아파트입니다. 미사역까지 도보로 12분 걸리는 준역세권 아파트로서 2016년도에 준공한 821세대의 중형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7년 부동산 폭등 전에 실거래가가 5억 중후반대에 형성되어 있었으나 2021년 부동산 폭등 시절에 11억 4,500만원에 실거래가 되어 이제 하남시도 11억을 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으며 이렇게 상승한 가격은 2024년 8억 7,500만원에 실거래되면서 24%나 떨어져 버린 상황입니다. 2021년 폭등 시절과 비교시 2억 7천만원이나 떨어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하락 중인 경기도 하남시의 아파트 실거래가는 덕풍동 동원 베네스트 아파트입니다. 하남 풍산역까지 도보로 7분 걸리는 역세권 아파트로서 2008년도에 준공한 217세대의 소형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7년 부동산 폭등 전에 실거래가가 4억에서 5억 후반대에 형성되어 있었으나 2021년 부동산 폭등 시절에 9억 5,800만원의 실거래가 되어 구축 아파트도 이제는 10억이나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으며 이렇게 올라버린 가격은 2023년 6억 7천만원의 실거래되면서 30%나 폭락을 한 상황입니다. 2021년 폭등 시절과 비교시 2억 8,800만원이나 떨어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하락하고 있는 경기도 하남시의 아파트 실거래가는 감일 한라비발디 아파트입니다. 도보로 걸어갈 수 있는 지하철역이 없는 비역세권 아파트로서 2019년도에 준공한 934세대의 중형 신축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9년 부동산 폭등 전에 실거래가가 5억에서 6억대에 형성되어 있었으나 2021년 부동산 폭등 시절에 12억 6천만원의 실거래가 되어 이 가격이면 강동구 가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으며 이렇게 상승한 가격은 2023년 8억 9천만원에 실거래되면서 30%나 폭락을 한 상황입니다. 2021년 폭등 시절과 비교시 3억 7천만원이나 떨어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도 하남시에서 가장 큰 금액의 하락폭을 기록한 아파트는 덕풍동 제일풍경채 1단지 아파트입니다. 하남 풍산역까지 도보로 7분 걸리는 역세권 아파트로서 2008년도에 준공한 140세대의 소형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7년 부동산 폭등 전에 실거래가가 6억에서 7억대에 형성되어 있었으나 2021년 부동산 폭등 시절에 14억 9천만원의 실거래가 되어 하남시 14억 시대를 열었으며 이렇게 폭등한 가격은 2023년 11억 원에 실거래되면서 26%나 하락을 한 상황입니다. 2021년 폭등 시절과 비교시 3억 9천만 원이나 떨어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부동산 투기 자본들이 현재의 비싼 이자를 감당하기 어려워진 상황에서 그들이 그렇게나 기대하던 금리 인하라는 빅 이벤트가 물거품이 된 상황입니다. 미국은 아직도 인플레이션에 대한 대비를 진행 중이며 2024년 상반기 내에 금리 인하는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소 상반기까지는 아파트 가격은 경매 물량 및 이자를 감당하지 못해 던지는 물량으로 인해 공급량이 많아져 하락세를 지속적으로 보일 전망입니다. 올해 부동산 폭등은 사실상 없을 것이며 투기 세력의 종말의 원년으로 보는 것이 합당할 것입니다. 즉, 부동산 투기는 끝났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